안녕하세요. 에이프로아카데미 생각국어 정승모 강사입니다. 네, 오늘은 네, 에이프로가 제안하는 체계적인 국어학습 생각국어에서 방학 특강 수업 안내를 드리려고 이렇게 네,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네, 오늘 방학 동안 생각국어에서 어떤 수업을 준비하고 있는지와 또한 그동안에 생각국어에서 있었던 수업들을 들었었던 학생들이 어떤 과정으로 성장해 나갔는지에 대한 사례도 같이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수업 안내 한번 들어보시고 그 이후에 학생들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네, 그 사례도 같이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방학 수업인데요. 방학 너무 중요하죠? 저희가 세 가지의 수업을 제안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수업은 바로 처음 접하는 수능 문학 특강입니다. 수능, 우리 아이들 지금 뭐 초중학교 학생 어머니들은 어, 우리 아이랑 좀 먼 얘기 아닌가 시작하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이번에 어, 수능 국어가 되게 어려웠다는데 또한 문학이 점점 어려워지고 선지간에 어떤 헷갈린 선지들이 많아졌다는데 미리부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처음 접하는 수능 문학 특강을 준비한 이유는요, 뭐든지 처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수능 어렵다 어렵다 생각하고 있지만 그 처음 시작을 어떤 방법으로 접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국어가 달라집니다. 한 꼭지라도 아이들이 제대로 이해되고 쉽다고 느껴져서 그 국어의 허들이 낮아진다면 이후의 국어 학습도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 수능 문학 특강을 네, 개설해서 학생들에게 네, 수업하고 있습니다. 자, 이 수업 같은 경우에는요, 주 일에 두 시간 수업이에요. 총 팔 주 과정이고요. 각 반은 여덟 명 정원이고 선착순 마감입니다. 저희가 여덟 명 정원으로 이렇게 인원 한계를 둔 이유는요, 처음 접했잖아요. 처음 접했으니까 아이들이 지금 이 문학작품을 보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제대로 반응하고 있는지 좀 확인하면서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소규모로 아이들이 제대로 이해하고 제대로 또 쉽게 그 허들을 잘 낮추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덟 명으로 정원을 두고 있습니다. 자, 개강일시는요, 일월 육일 토요일과 일월 십일 수요일 이렇게 오덕현 선생님과 네, 정승모 강사 이렇게 정승모 선생님 이렇게 두 강의가 열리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수능 문학 특강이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수업입니다. 한 방에 끝내는 중등문법 특강입니다. 자, 아이들이 국어에서 제일 어려워하는 그런 영역이 뭘까요? 뭐 학생마다 차이가 많이 있지만 중학교 시절에 애들이 아, 영문법은 쉬운데 아, 국어문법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영어 문법을, 우리말이 아닌 영어 문법을 더 쉬워하고 국어 문법을 어려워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중학교 시기에는 사실 우리 국어 문법에 대한 뼈대를 잘 세워야 돼요. 근데 그 뼈대를 세우려고 하는데 교과 과정 안에서는요, 중학교 일 학년 때 문법 여기 조금, 중학교 이 학년 때 문법 여기 조금, 중삼 때 문법 여기 조금, 체계적으로 배울 수 없이 파편화되어서 학습을 하게 교과 과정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중학교 때에 배우는 어, 문법의 어, 흐름들, 네, 음운, 또 단어, 문장, 또 담화, 규정, 네, 그리고 국어의 역사까지 이 뼈대를 쭉 세워나가는 과정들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 중등에서의 문학 뼈대는 고등에도 그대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을 한 방에 세워주는 그런 문법 특강입니다. 중등국어 문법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자 하는 초육에서 중삼 학생들이 대상이고요. 이 수업은 주일에 세 시간 사 주 과정입니다. 개강은 일월 칠일 일요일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네, 우리 문법, 문법의 신이죠. 네, 오덕현 선생님께서 네, 가르쳐 주십니다. 이게 두 번째 제시하는 수업이었습니다. 세 번째 제시하는 수업은 바로 생각국어 정규반 수업입니다. 네, 에이프로가 제안하는 생각국어 정규반 수업 엠비에이에스 커리큘럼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설마 아직도 못 들어보셨나요? <laughs> 네, 그러면 네, 최성호의 육하원칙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생각국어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네, 제가 지금 짧게 네, 설명드리면 생각국어라는 수업은 수능국어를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은 중고등학생들을 위해 만든 수업입니다. 네, 각 과정은 엠비에이 그리고 에스 수업으로 되어 있는 무학년제 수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력별로 나눠지기 때문에 레벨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어, 쉽게 좀 과정을 말씀드리면 엠 과정은 중학교부터 수능까지 이어지는 핵심적인 문학의 개념과 문법의 개념을 저희가 뽑아봤습니다. 문학 백이십팔 개, 문법 칠십이 개의 개념을 아이들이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출 작품을 통하여서 또 기출 개념을 통하여서 깊이 있게 이해하는 과정이 엠 과정입니다. 그 엠 과정을 마무리 짓고 레벨 테스트를 통과해서 다음 과정으로 간다면 비 과정은 머리에 넣은 거를 다시 뽑아내는 과정이에요. 내가 진짜 이해했는지 아무것도, 예를 들면은 아무것도 없는 그런 설명이 안 돼 있는 작품 옆에다가 본인이 개념으로 연결해보고 또한 이 작품에 대한 문제의 선지가 있죠. 그 선지를 자기가 제대로 분석할 수 있는지 또 내가 배운 개념이랑 연결할 수 있는지 네, 그런 것들을 해보는 과정이 B과정이고요. A는 드디어 이제 수능 기출을 보는 과정입니다. 네, 평가원이, 교육과정평가원, 수능을 출제하는 교육과정평가원이 낸 문제들을 내 말로 엠비에서 다루어진 그, 어, 깊은 국어에 대한 이해를 잘 평가원의 문제랑 접목시키게 만들어주는 과정이 A 과정이고요. S는 네, 스페셜, 아주 네, S 같은 경우에는 진짜 수능 국어 만점까지 가게 개인별 전략이 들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 방학 때에는 이 중에서 저희가 가장 심혈을 기울여 만드는 M 과정에 대한 정규반이 열립니다. 네, M 과정은 총 십사 주 과정이에요. 그래서 앞부분, 뒷부분 엠 원과 엠 투 과정으로 나눠져 있는데 방학 동안에는 엠 원 과정을 마무리할 수 있게 이렇게 수업이 진행됩니다. 주 일 회 수업이고 세 시간 삼십 분 수업이고요. 이게 이제 무학년제 수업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어, 고등 친구들이 중학생들이랑 같이 들으면 마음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M 과정을 고등 M 과정과 중등 M 과정으로 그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개강하는, 어, 그런 신규로 개강하는 반들은 이제 고등 M반, 네, 일월 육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 오덕현 선생님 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등 M반은 일월 십일, 네, 이번에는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네, 주중이어서, 어, 조금 마음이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방학 때 해야죠. 방학 때. 네, 그래서 오후 한 시부터 네 시 삼십 분 이렇게 되는 정승모 강사의 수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 세 가지 수업, 뭐뭐였죠? 어떤 거였죠? 첫 번째? 그쵸. 처음 접하는 수능 문학 특강. 두 번째, 한 방에 끝내는 중등 문법 특강. 세 번째, 생각국어 정규반 M 과정이었죠. M 과정. 요렇게 세 개의 방학 특강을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요 모든 과정들은 자, 대치 본원 오프라인 수업과 실시간 온라인 줌 수업이 모두 가능하다는 겁니다. 대치 본원에 못 오셔도 네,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수업 참여할 수 있으니 네, 어, 필요하신 분들은 네, 학원으로 문의 주시면 좋겠고, 요 밑에에 이제 저희가 어, 구글 폼 남겨놓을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수업과 네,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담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는 이제 수업 안내였고요. 그럼 여태까지 이제 생각국어에서 이런 수업을 들었었던 학생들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같이 아, 좀 궁금하지 않아요? 어떤 애들이 수업을 들었고 아, 이 아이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제가 여러 가지 사례 중에서 몇몇 유형에 따라서 좀 학생들을 나눠봤는데요. 먼저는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여기 프리엠이라고 써있죠. 이 프리엠이 M단계 먼저, M단계 이전에 이제 있는 아까 말했었던 처음 접하는 수능 문학 특강을 가리키는 명칭이 프리엠이었어요, 이전에. 네, 그 프리엠 과정을, 과정부터 지금 쭉 들어와서 M 과정 듣고, 그 다음에 이제 B 과정까지 거의 마무리해서 A 단계, A 과정 넘어가는 시험을 앞둔 그런 친구고요. 이 학생은 아까 제가 이제 오프라인, 온라인이 둘 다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온라인으로 들었었던 학생입니다. 우리 온라인 학생들도 충분히 이렇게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사례로 꼽아봤는데요. 자, 어, 국어를 굉장히 어려워했었던 학생이에요. 근데 네, 국어가 여기 보면요, 어머니도 좋아하시는 거 뭐예요? 백 점. 그쵸? 백 점 맞았대요. 백 점. 근데 이 백 점 맞고 울죠. 왜 울까요? <laughs> 원래 자신 없었거든. 근데 국어 이렇게 잘하게 됐으니까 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잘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학생 이제 온라인 수업도 충분히 적극성을 띠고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그런 학생이었어요. 프리엠 과정 중에서 프리엠 과정부터 B 과정까지 오면서 제가 이 학생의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국어라는 과목은 사실 교과서에만, 교과서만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또 학습지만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교과가 아니에요. 우리 드라마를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또 노래를 듣거나 이 모든 것에서 또한 우리가 다른 뭐 국어, 과학, 다른 탐구 과목을 공부할 때에도 다 비문학이랑 연계되어 있고 모든 학습이 국어랑 연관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 학생이 저한테 최신 노래, 최신 드라마, 최신 영화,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코드들을 찝어줘서 제가 수업 때 그 예시를 들으면서 아이들이 더 어, 이렇게 수업에 좀 몰입할 수 있게 그런 도움을 줬었던 학생이에요. 본인이 스스로 문학과 또 배웠었던 국어 시간에 배웠었던 개념들을 본인이 좋아하는 거에 어떻게 접목시키나 그렇게 사고하면서 학습을 하니까 이게 이제 마지막, 중학교 마지막 수업인데, 마지막 시험이었는데 구십칠 점으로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는, 네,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너무, 네, 저는 개인적으로 고마운 학생이에요. 온라인으로도 그렇게 적극성을 띠고 잘 참여하는, 그리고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너무 공부를 잘하는데, 아, 이것도 너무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나중에 아이패드 학습법, 또 어떤 태블릿으로 공부하는 학습법들은 다음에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학생이에요. 다음 학생은 이제 고등학생입니다. 네, 어, 국제고 학생인데요. 국제고 학생인데, 자, 이 국제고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내신이 엄청 빡세요. 국제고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반이 있고 국외 해외로 진학하는 반으로 나눠지면서부터 내신이 더 빡세지고 아이들이 다 열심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학생이랑 이제 생각국어 수업을 할 때에는 어, 아이가 먼저는 너무 시험을 앞두고 긴장감이 컸어요. 그 긴장감을 어떻게 낮춰줘야 되느냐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생각하면서 같이 수업을 했는데요. 긴장감을 낮추는 비결은 이 학생 욕심이 있으니까 여태까지 시험 대비할 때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했었던 모든 내용들을 안 까먹으려고 국어를 진짜 암기식으로 많이 접했어요. 근데 그 학생에게 국어가 암기가 아니라 네가 이해되는 것이 먼저 선행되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진짜 많이 했고요. 그 이해되는 폭을 넓혀가려고 국어의 개념을 학습하고 이해되는 폭을 넓혀가며 적용하는 학습들을 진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학생이 시험에 대한 두려움, 네, 염려, 걱정들도 많이 낮아지고요. 결국에는 시험 끝났어요. 진짜 잘 봤어요. 다 맞았어요. 또, 아, 엄매 이렇게 받고 육 등 했어요. 뭐 이런 얘기들. 그리고 모의고사 성적까지. 모의고사, 네. 뭐 이건 너무, 너무 잘 본 성적이죠. 그냥 단순히 사 퍼센트가 아니라 상위 영 점 이삼 퍼센트 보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다음 사례 한번 봐볼까요? 다음 사례는 근처죠. 이제 자취 근처에 있는 네, 여중을 다니는 학생인데요. 이 학생 같은 경우엔 어, 처음에 제가 이제 봤을 때 진짜 공부 잘하는 학생이라고 생각했었던 게 뭐냐면 이 학생이 공부한 교재들을 보면요. 진짜 많은 것들이 써 있어요. 시커맸어요. 근데 <laughs> 자세하게 보면은 필요한 내용도 있지만 불필요한 내용들을 막 많이 쓰면서 내가 공부한 흔적 남기기에 좀 급급한 내용, 그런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학생이랑 같이 수업하면서 네가 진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뭐고, 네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손으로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은 뭔지, 그리고 네가 앞으로 채워나가야 되는 부분은 뭔지를 좀 이렇게 구분해 줬어요. 그랬더니 이 학생이 국어학습에 좀 더 체계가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지금까지 친 국어 중에 제일 잘 봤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 학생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생각국어가 수능국어 커리큘럼이기 때문에 이제 쭉 정규반을 이어가실 때에 저희가 어, 아, 이 학생 같은 경우에도 네, 엠 단계부터 지금 쭉 이어서 지금 그렇게 수업해오고 있고 이, 단, 이 학생도 비 단계까지 마무리가 된 학생입니다. 네, 내신을 저희가 중등을 이렇게 봐주진 않는데 중등 내신은 이렇게 이제 학교별로 프린트 만들어주고요. 어떻게 내신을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를 이렇게 줘요. 그리고 그 가이드 바탕으로 아이들이 질문하면 네, 질문에 대한 질의응답 받아주고 이렇게 시험을 대비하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네, 중학교 시험은 잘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학생은 이제 또 다른 남학생이에요. 여러분, 내 어머니들, 남학생들 걱정 많으시죠? 내 사춘기 남학생들, 얘들이 뭘 하는지 말도 안 하고, 이 학생 같은 경우에도 자, 온라인으로 하는 남학생 얼마나 힘들어요. 중딩인데, 중이 때부터 저랑 봤는데 중딩인데 정수리만 보여줘요, 줌에서. 이 학생 정수리만 보이는 애를 얼굴 한번 보려고 제가 얼마나 갖은 노력을 했는지 모릅니다. 기프티콘 막 문제에 맞추면 기프티콘 쏜다고 했는데 사실은 얘가 제대로 답한 건 아닌데, 아 그래도 얘를 기운을 북돋아 주려고 기프티콘 하나 쏴주고 막 우쭈쭈 해주고 어르고 달래면서 점점 애가 이제 고개가 이렇게 들어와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가 저랑 이제 이런 시험 내용들도 보통 남학생들 시험 결과 보내라 했을 때 보낼까요? 안 보내는 애들이 태반이죠. 근데 이렇게 시험지까지 찍어주는 그런 학생으로 변화됐습니다. 자, 놀랍지 않나요? 저만 놀랍나요? 이 친구도 프리엠부터 네, 비과정까지 쭉 이렇게 네, 수업 듣고 있는 학생이고요. 결국에는 구십일 점이었었던 뭐 구십일 점도 많이 향상된 네, 그런 성적이었고, 이제 중삼 마무리 시험을 봤어요. 이제 고등으로 올라가는데 국어 구십육 점으로 마지막 시험을 잘 마무리했다는 네, 이런 사례까지 네, 생각국어 하면서 아이들이 음, 국어가 암기의 과목도 아니고 멀리 있는 과목도 아니고 충분히 잘 이해하면서 재밌게 학습할 수 있구나 라는 그런 어, 좀 음, 그런 학습적인 아이들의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걸 볼 때 저는 진짜 기뻐요. 그거 알려주려고 생각국어 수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방학 동안에 많은 학생들이 네, 저희에게 와서 그런 기쁨을 좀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저 혼자 막 열심히 떠들었는데 좀 이렇게 공감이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막 드리고 싶은 게 많은데 하, 애들한테도 그래요. 혼자만 목소리 키우고 막 난리치고 그러는데 애들은 이러고 있죠. 근데 속으로는 또 애들이 다 듣고 있더라고요. 우리 애들이 그래요. 어머니. 반응을 안 하는 것 같아도 다 듣고 있습니다. 좀만 참아주세요. <laughs> 네, 무슨 얘기하는 거죠? 네, 여기까지 에이프로가, 에이프로 생각국어가 제시하는 방학 특강 네, 설명이었습니다. 네, 어, 제가 좀 이렇게 몸매는 좀 뚱뚱하고 어떻게 산적같이 생겨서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의외로 세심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올 때에 세심하게 그 학생들에 맞춰서 그렇게 수업하려고, 이 학생은 어떤 부분이 좀 건드려줘야 되는 부분인지, 이 학생은 뭐가 필요한지 그렇게 세심하게 봐서 채워주려고 노력합니다. 제 아이들한테 이야기하는 어떤 제 어, 캐치프레이즈가 쓸모예요. 이모저모 쓸모 많은 정쓸모쌤. 아이들의 쓸모가 되고 싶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저에게 쓸모를 가져갈 수 있게, 네, 제 쓸모를 누릴 수 있게 많이 보내주세요. 네, 이상으로 에이프로아카데미 생각국어 정승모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